오늘의 질문한잔 제십일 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는 요즘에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 안타까운데요. 주일학교의 역사와 성경학교의 역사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흰 구름 뭉게뭉게 피는 하늘에 아침에 명량함에 솟아오른다. 여러분, 이 노래 기억하시나요? 어린 시절 주일학교에서 성경학교가 시작되면 빼놓지 않고 불렀던 여름 성경학교 교가. 그래서 오늘의 질문 한 잔의 질문은 최초의 주일학교 그리고 성경학교가 언제부터 처음 시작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일학교 운동은 영국의 한 신문 발행인이었던 로버트 레이크스가 시작했습니다. 로버트 레이크스가 살던 십팔 세기 영국은 매우 심각한 혼란 시기였습니다. 경험주의의 사상, 유럽에서 건너온 합리주의의 영향으로 정치인들은 대외 전쟁과 금력 정치에 골몰해서 사회가 매우 불안했습니다. 그로 인한 교회 또한 부패해서 교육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산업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새 에너지의 발견과 기계 발명 등으로 수공업은 기계공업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농촌은 피폐하고 수공업 종사자들은 공장으로 유입되었고, 고용주는 성인 남성 대신 임금이 싼 부녀자와 소년, 소녀들을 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직자와 결손 가정이 증가했고, 일자리를 잃은 아버지들은 거리를 배회하고 어머니들은 공장으로 일하러 가자 자녀들이 무방비 상태로 방치되었습니다. 그때 이십일 세부터 잡지사를 운영해온 로버트 레이크스는 어느 날 슬럼가를 지나다가 사회를 정의롭게 탈바꿈시켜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길거리를 배회하는 어린이들을 모아서 천칠백팔십 년 주일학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옷과 신발을 나누어 주고 세수하기, 머리 빗기, 싸움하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기, 시간 지키기, 어른에게 순종하기 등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크게 호응하고 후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감리교 창설자 웨슬리도 로버트 레이크스의 운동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세군 창시자 윌리엄 부스를 중심으로 천칠백팔십오 년에는 주일학교 협회가 초교파로 결성되었습니다. 삼 년간의 운동에서 어린이들의 변화에 확신을 얻은 로버트 레이크스는 자신의 신문에 그간의 주일학교 운동의 결과를 싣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십오만 명이었던 주일학교 학생이 천팔백오십일 년에는 이백만 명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주일학교 운동의 교육을 잠시 살펴보면 아기 돌보기, 읽기, 쓰기, 셈하기, 또 예배와 성서 연구, 교리문이었으며 교육의 방법, 교육의 제도는 일반 학교의 교육과 동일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의 주일학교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삼월 오일 일본에 있는 선교사 맥클레이의 집에서 장로교의 언더우드, 북감리교회의 아펜젤러, 스크랜튼 등이 모여서 제일 회 선교사 회의를 개최하게 되었는데, 여러 가지 논의를 하면서 당시에 일본에 유학 중이었던 이수정, 박영효 등에게 한국의 사정을 묻게 되었습니다. 그때 박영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교사들이 한국에서 할 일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우리 백성이 지금 필요로 하는 것은 교육과 기독교입니다. 선교사님들이 세운 학교를 통해서 우리 백성을 교육하고 향상시켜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재래 종교는 지금 기운이 다했습니다. 이 백성을 기독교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길은 지금 환히 열려 있습니다.
우리가 합법적인 개혁을 하기 이전에 반드시 우리는 교육과 기독교화를 서둘러야만 합니다. 그리하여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부부에 의해 감격의 부활절 아침 하나님의 선교에 이 나라도 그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펜젤러 목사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배재학당, 지금의 배재 중고등학교를 설립하는 것으로 시작하였는데, 곳곳에 선교사들에 의한 사립학교가 시작되어서 이 나라와 민족의 새로운 지도자를 양성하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황해도 송천에 세워진 소래 장로교회, 평양의 장대현 장로교회, 서울의 정동 제일감리교회, 장로교의 새문안교회 등이 곳곳에 세워지기 시작하면서 복음의 씨앗이 이 민족의 역사 속에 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학교와 교회의 설립이 초기 선교 사업에서는 모두 교육적인 의미를 띠는 것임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이천이십일 년 여름 코로나로 인해서 연기된 광석교회 성경학교, 한국의 성경학교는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교회가 교회 학교의 형태로 주일에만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방학을 통해 집중 교육을 시도한 것이 여름 성경학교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름 성경학교의 기원은 미국에서 시작된 것으로 몇 가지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감리교 목사님의 사모님이신 마일즈 여사가 삼십칠 명의 어린이들을 모아 사 주 동안 가르친 것을 여름 성경학교의 첫 출발로 보는 시각이 있고, 또 하나는 천구백일 년에 뉴욕 침례교 선교부 총무였던 보빌 박사가 주도한 국제 매일 성경학교 연합회로 말미암아 여름 성경학교가 확산되었다고 보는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이십일 년 와이엠씨에이에서 여름 성경학교 지도자를 훈련했다는 기록으로 보아 그해 여름 성경학교가 개최되어졌으리라 추측하기도 하고, 천구백구십이 년 평북 성천에서 북장로의 아무엘 양이 다섯 명의 교사와 함께 백 명의 학생을 가르쳤고, 그 후 전국적인 활동으로 발전되었습니다. 당시 여름 성경학교의 기간은 한 달 내내 진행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해마다 여름이 되면 각 부서에서 울려 퍼지는 여름 성경학교의 새로운 찬양들, 그리고 뜨겁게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우리 아이들의 기도 소리, 너무나도 그리운데요. 코로나가 빨리 멈추어져서 광석교회의 주일학교 그리고 성경학교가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기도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꼭 기도해 주실 거죠? 오늘의 질문한잔, 다음 십이 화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만나요.